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언로딩 디바이스, 여기 있는 락킹을 바꾸려고 해요. 예전 같은 경우에는 요 타입이었는데 개선품으로 이 타입으로 바뀌었어요. 그 이유는 이 타입은 정말 크랙이 잘 가요. 크랙이 가는 순간 이 언로딩 디바이스 역할을 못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개선품으로 바꾸는 건데, 그럼 어떻게 하는데? 지금 여기는 장력이 걸려 있잖아요. 장력을 안 걸게 한 다음에 얘 하나를 위로 뽑아요. 뽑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딱 빼. 옛날 거를 빼고 기존품을 다시 놓고, 기존품을 이렇게 다시, 기존품을 다시 놓고, 얘를 이렇게 건 다음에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. 이게 원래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카메라 하나 들고 있어 가지고 그렇습니다. 한번 다시 해볼까요? 요거를 빼고 살짝 돌린 다음에 옛날, 옛날 거 빼고, 옛날 거 빼고 개선품 거는, 오우와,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개선품 거 하나 놓고, 저 빠진 거는 꼭 찾아야 됩니다. 개선품 거 하나 놓고 스프링 걸어 가지고, 와, 이거 그냥 한 손, 두 손으로 하겠습니다.